첨단 기술이 발전하며 농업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고된 농사일이 스마트팜 덕분에 한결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현장인 김유영 기자입니다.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무인 스마트 방제기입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방제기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바람을 설정한 방향대로 농약이 살포되는 시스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인력이 시골이다 보니까 부족하니까 이 기계 하나로 세 가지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운반도 하고 비료 살포도 하고 농약 치는 게 제일 힘드는데 그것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보러 왔어요.
농업기술 박람회 한쪽에는 브이알로 체험해볼 수 있는 경운기와 트랙터도 있습니다. 브이알을 통해 눈앞에 가상의 도로가 펼쳐지고 조작하는 대로 경운기가 움직이고 멈추는 게 마치 경운기를 탄 듯한 착각에 빠져듭니다. 실제 경운기를 이용한 도로 안전교육 체험도 가능합니다. 호박과 오이 모종을 각각 받침대에 꽂자 로봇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뿌리가 튼튼한 모종과 열매가 맛있는 모종 둘을 접목하는 작업이 순식간에 끝납니다. 한 시간 기준 사람 손을 거쳤을 때 백오십 개 수준이었던 작업량이 로봇이 하니 다섯 배가 넘는 팔백 개까지 가능합니다. 수확할 딸기의 높낮이에 맞춰 딸기를 자르고 수확하는 로봇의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대한민국 농업이 곡물과 같은 대규모 농사를 통한 것은 경쟁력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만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강국입니다. 전체적으로 세계 사 위 내지 오 위를 넘나들고 있고요. 특히 몇몇 분야, 아까 말씀드린 그 시설 농업이라든지 또는 미생물 처리 이런 분야에서는 세계 선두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 우리나라의 농업과학기술 수준은 팔십삼 점 사 퍼센트로 세계 오 위 수준, 세계 최고 기술국인 미국과 비교했을 때 기술 격차는 오 년 정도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고품질의 농축산물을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기술이 강점으로 특히 인삼 생산 기술은 세계 최고 기술을 보유했다는 평가입니다.
우리나라의 인삼은 차양막 기술이나 배수로 기술 등 인삼의 재배에 적합한 기술이 오래전부터 보유되어 왔었고, 거기에 우리나라 특유의 어, 토양이나 기후 환경이 더해져서 미국, 중국, 일본 등 다른 나라보다 사포닌 함량이 월등히 높은 우수한 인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작고 귀여운 애플 수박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수박에 필요한 영양소인 질소와 수용성 인산 등을 물량과 시간, 주기별로 직접 설정해 공급해주는 스마트 온실입니다. 수경 방식으로 재배해 토양과 기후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한 패턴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농사일은 처음 해봤고요. 이 일이라는 게 제가 맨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쉽고 이 스마트팜이라는 걸 처음 접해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도 할 수 있고 휴대폰만 할 줄 알면, 조금만 할 줄 알면 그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겨울엔 딸기, 여름엔 애플 수박 농사를 각각 두 차례씩 지으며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사람을 안 쓰게 되니까 그만큼 연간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아낄 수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편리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농업이 재밌다라는 겁니다. 매출은 노지 재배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이 일일이 작물을 재배하던 시대를 거쳐서 이제는 스마트팜 재배 기술이 발달하면서 농업이 새롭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현장인 김유영입니다.